다리 떨려. 심장이 떨리네. 과연 너는 뭐냐 도대체. 이러다가 채비 엉키겠다. 나이스. 나 뜰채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웜이 깜짝이야. 웜이 깜짝 놀랐네. 누군가 했더니 삼촌이었네. 아, 이 망할 너울 만들고 가네 진짜 삼촌. 어? 이번에 어디로 갈까? 고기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제주도를 갈까? 제주도 갈까? 아, 원썰로 갈라 했는데 삼촌 여기서 하고 있대. 그래서 일로 와 따라왔어. 그냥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하다가 옮길라나? 유하. 오늘의 채비는 30호 묶음추를 한번 해볼게요.
야 누나 너무 이쁘네. 그런 의미에서 침동가와.
장난해요?
좀 이따 딴 거 시킬 거야. 걱정마. 애국가는 몸풀기.
마이크 테스트. 차라리 첫수 짱어가 나서. 첫수가 제일 중요해. 모두 가자고? 던진 지 다 지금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
오늘 몇 시에 나올 것 같아? 던지자마자 나올 것 같아? 물이 잘 안 가네. 채비를 미리 해놔서 좋다. 꼼추. 뿌잉뿌잉.
링크 부탁해.
28 쏘세요, 28. 왜 이렇게 까칠하냐고? 이거 뭐야? 고기가 나와야 되는데 고기가 안 나오니까 열불나서 그래, 열불나서. 참돔 비싸던데요? 어저께 장에 가서 참돔 한 마리 얼마예요? 그랬더니 뭐냐, 한 마리에 만 몇천 원이라던데.
28개를 선물했습니다.
잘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요, 물이 반대로 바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갑자기. 이 낚싯대요? 이거 만 몇천 원짜리고 노란색하고 하얀색은 25,000원이고 96,000원. 돌고래를 잡으면요 깜빡 가는데 돌고래 못 잡아요. 잡으면 안 돼. 8, 9, 10, 11, 13. 내 배까지 14대 있네. 기대하면은 항상 안 나와. 뭐든 간에. 아, 물이 왜 이렇게 안 가? 이상하네. 아, 느낌이 안 좋네.
어종에 따라 달리 쓰는 거 설명해야지, 이 자식아.
나는 무조건 혼못인데? 나는 무조건 혼못이 아니면 지껏이야. 그냥요, 느낌대로 그냥 지렁이 사면 돼요. 오늘은 지껏이 쓰고 싶으면 지껏이 쓰고, 혼못이 쓰고 싶으면 혼못이 쓰고, 청지렁이 쓰고 싶으면 청지렁이 쓰면 돼요. 어차피 고기가 배고프면 무조건 먹거든요. 아, 이게 꼭 바람이 동풍으로 불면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어저께도 동풍이고, 오늘도 동풍이고, 내일도 동풍이고, 진짜 천불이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왜 이렇게 빨리 가죠, 시간이 진짜. 아, 이게 꼭 바람이 동풍으로 불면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어저께도 동풍이고, 오늘도 동풍이고, 내일도 동풍이고, 진짜 천불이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왜 이렇게 빨리 가죠, 시간이 진짜.
아, 미끼 먹었었네. 노란색 입질 왔어. 아, 이거 꼭쟁인데. 아, 씨, 꼭쟁이. 꼭쟁이야, 꼭쟁이. 안 돼. 안 돼. 꼭쟁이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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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박! 초대박, 뭐게? 뭐게? 소스 뭐게? 소스 뭐게? 초대박. 뭘 것 같아? 뭘 것 같아? 딱돔 올라왔어요, 딱돔. 딱돔, 그것도 카드채비에서. 딱돔이 올라왔네. 카드채비에서요. 나 당연히, 왜냐면 바늘이 하나가 조사나가지고 폭쟁인 줄 알았어. 딱돔이 올라왔네. 이 귀한 거를 가지채비 그 뭐냐 이거 묶음추에서 이게 올라와 버리네. 희한하게. 이거 원래 잡어들만 무는 거잖아. 혼무시, 혼무시, 그 다음에 지꺼시, 그 다음에 혼무시. 나처럼 귀엽네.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나처럼 귀엽네. 싫어버리네. 왔어. 아, 잠깐만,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오, 존나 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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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그래. 히트.
잡아거라, 잡아거라. 아, 별로 그렇게 안 큰데? 아우, 다리 떨려. 심장이 떨리네. 과연 너는 뭐냐 도대체. 이러다가 채비 엉키겠다. 나이스. 나 뜰채 어디 갔지? 드롭봉 해보자. 드롭봉. 드롭봉. 33cm 무조건 넘어요. 미션 성공!
Run.
화장실 가려 하다가 이 소리 들어와봐. 이상한 소리네. 내 꼬리. 봐봐, 35네. 이렇게 재면은 다시 34잖아. 여기까지 35. 오, 뭐야. 아, 이거 걸렸어. 아, 나 입질인 줄 알았네. 아, 진질 걸려있어. 아, 진짜. 아, 저기서부터 진질 끌려오는 것 봐봐. 보여요? 이거 필요하신 분. 내 머리카락 봐, 머리카락. 뭐야? <laughs> 배터리가 없었어. <laughs> 배터리가 없었어요. 잘 먹고 있다가 갑자기 호! 침 뱉지 말고 침 들어가니까.
니가 해. 왜 우리 보고 난리야. 니 주둥이 보면 하고 싶겠냐.
내가 하라고? 져서 불고 싶다 진짜. 이렇게라도 이렇게 하고 갈게. <laughs> 안녕 안녕 내일 보자. 뿅.